2021 대원외고 1학기 중간고사 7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임의의 원자 X의 구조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자, 원자 X래. 자, 표시들, 이런 표시들은 다 뭐라고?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라고. 그 다음에 얘들은 전하, 전기 떴다는 거죠. 전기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얘기다. 그죠? 자, 선생님이 그림 직접 그릴게요. 알았죠? 일단 가운데 원자 핵에 양성자가 3개 있고요. 양성자가 3개 있고, 학교 시험지 보세요. 알았죠? 그 다음에 동글동글한 게 뭔가 2개 있네? 그게 어떤 틀에 갇혀 있는 거야. 원자핵이죠. 원자핵. 됐죠? 그럼 요 동글동글 있고, 플러스가 있고 여기 표시가 있으면 뭐겠니? 당연히. 얘가 뭐겠니? 얘가 중성자겠죠. 원자핵은 누구누구 있으니까 양성자, 중성자 있으니까 여기 당연히 양성자겠죠. 그죠? 플러스니까. 그죠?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주변에 껍질, 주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그러니까 껍질이 두 개네. 주기 두 개네. 그죠? 전자가 두 개 있고요. 자, 껍질에 전자가 들고 있어야죠. 한 개 있는 거야. 됐죠? 자, 그럼 이거 누군지 맞춰봅시다. 자, 우리 원자가 뭔지 찾을 때 양성자 수로 가는 거죠. 양성자 수. 자, 몇 개 있니? 3개. 그러면 수헬리 리튬. 됐죠? 원자 번호 3번. 요 아래 쓰는 거지. 될까? 그 다음에 위에 질량수, 질량수, 질량수. 자, 쓸 때 양성자 3개, 중성자 2개. 합친 게 질량수죠? 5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리튬 원자인 거지. 그지? 될까? 당연히 원자겠죠? 중성이니까. 거기다가 전자 몇 개? 3개니까 딱 중성 맞네. 그죠? 이제 답만 체크하면 돼요. 그죠? 요 주변 거는 이제 전자였습니다. 됐죠? 답만 체크할게요. 자, 객관에. 자, 동글은 중성자. 요 동글 중성자 맞죠? 될까? 이번에 전자의 원자번호 아니죠. 원자번호는요, 양성자수로 정한 거야. 양성자수로 요걸로 정한 겁니다. 틀렸어요. 니은번. 됐지? 자, 디귿번에 양성자수와 전자수가 같은 전하를 띤 원자. 그렇지. 자, 원자란 표현 자체가 이제 중성이라는 얘기인데 양성자 몇 개 있니? 한 개, 두 개, 세 개. 플러스 3. 전자 몇 개 있니? 하나, 두 개, 세 개. 그죠? 마이너스 3. 같죠? 그래서 중성의 원자가 된 거야. 됐죠? 괜찮을까? 따라서 2021 대원외고 1학기 중간고사 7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